할로윈 PVP입니다. 금이랑 호박이 오늘 필수 재료 아이템이거든요. 야, 이 자식아, 나는 호박 헌터야. 건드리지 마. 나 호박만 지금 호박 캘 거야. 아, 건들지 말라니까. <laughs> 안 건드렸음. 내가 건듦. <laughs> 오케이, 게임 시작됐고요. 할로윈 PVP입니다. 할로윈이죠? 10월 30일과 31일 이렇게 대부분 할로윈으로 묶어서 치는데, 그 할로윈 아직도 하나? 그 할로윈 그 trick or treat 하면서 이제 사탕 달라고 하는 거 아직도 하나? 자, 일단 슬래시 룰 치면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할로윈 갑옷이 뭐가 중요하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뭐 만들 수 있고 뭐 만들 수 있고 막 이렇게 적혀 있어요. 보면은 호박을 얻어가지고 금괴랑 섞어서 황금 jack-o'-lantern을 만들고 그걸로 갑옷과 검을 만들 수 있는데, 검은 타격 시에 낮은 확률로 공포를 신합니다. 이게 그 아마 블라인드랑 슬로우 뭐 이런 거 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능력일 거고요. 그리고 갑옷 풀세트를 입고 죽으면은 20초간 귀신으로 부활합니다. 귀신은 무적이고요. 때리는 데미지는 70% 감소됩니다. 그러니까 30%죠. 귀신으로 부활한 뒤에 20초 뒤에 성불합니다. 이게 할로윈이 또 그 귀신 특집이잖아. 진짜 귀신이 돼요. 근데 얘가 귀신이 돼가지고 악령이 돼가지고 사람을 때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살아있는 사람들을 괴롭히다가 이제 20초 뒤에 자동으로 성불하면서 서버에서 퇴출되거든요. 그래서 풀세트를 입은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도망가야 됩니다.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자, 참고로 여러분들 호박을 구해야 되는데 금이랑 호박이 오늘 필수 재료 아이템이거든요. 호박 같은 경우는 스폰됩니다, 자동으로. 근데 그렇게 많이 스폰되지 않아가지고 빠르게 자원 구하고 호박을 구하러 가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금을 많이 캐야 돼. 오늘 다이아보다 금이 더 중요해. 자, 금이 안 뜨거나 호박이 안 뜨는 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하고자 다이아와 철을 좀 캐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아, 씨. 오늘 다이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는데? 아, 이게 늘 항상 뭔가 하나가 나사가 빠진 듯이 운이 좋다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다른 사람들이 필드에서 호박을 막 캐갈 거기 때문에 금을 빨리 찾는 게 중요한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어, 여기 있다. 뭐야? 줘! 이야, 이 녀석 금만 열심히 캤구나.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야, 내가 이거 줄게. 자, 우리 등가 교환한 거야. 자, 요 정도면 됐습니다. 요 정도면은 그냥 도끼 만들어가지고 바로 가면 되거든요. 자, 철도끼 만들고 슬래시 TOP 핫! 이제부터 호박을 진짜 많이 캐야 됩니다. 아마 그 풀세트 만들기가 되게 빡셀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요 호박을 캐서 풀세트를 만들지 못하게끔 만들어놨거든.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자, 벌써부터 지금 호박 쟁탈전 난리 났죠? 자, 호박을 진짜 많이 캐야 됩니다. 진짜 많이. 그 빛나는 저 황금 재고랜턴을 만들기 위해서 호박 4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호박 4개를 만들어서 황금 재고랜턴을 만든 거로 갑옷과 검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검 만들려면 호박 8개, 갑옷 만들려면은 8 곱하기 4, 32개가 필요해요. 호박 갑옷 풀세트 만들기가 진짜 빡셉니다. 호박이다. 호박이다. 내 거야! 맵 리딩에 주황색이 보이면 비켜! 저 절벽에 있는 호박은 내 거야! <gasps> 비켜! 오! 어? 뭐야? 어! 그래. 이 각박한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착한 친구가 있을 줄이야. 아, 근데 이렇게 해봤자 어? 제발 왼쪽을 보지 말아다오! 그렇지! 이거 내 거야! 낼름 맛있게 먹었고. 오, 뭐야 이거? 낼름 맛있고요. 제발 뒤를 보지 말아다오. 그렇지. 낼름. 자, 황금 재고랜턴 만들고. 자, 모자. 아, 모자가 보호사가 자동이네? 아, 이거 어떡하냐? 아, 근데 모자 끼고 있는 사람 많을 거야. 그죠? 검에 신발 만드는 게 정배야. 그리고 갑옷, 바지, 모자 이렇게 하고. 오, 보호사 나이스. 오, 날카사 바라투. 와, 날카사 밀치기투 나온 줄 알고 살짝 실망 빠질 뻔했는데 개꿀. 와, 씨, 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신발 보호사에 날카포 바라투에 3334입니다. 3334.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거 30초 남았거든요. 얘네 한번 잡아볼까요? 자, 그리고 저 검이 그래도 날카포 바라투 너무 잘 떠줘가지고 해볼만 합니다. 너 바지 뭐야? 오, 너 그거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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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야, 이 징글징글한 녀석. 자, 킬 타임 시작! 아, 뉴비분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너무 바빠서요. 죽여주고요. 퍼스트 블러드. 아, 퍼블 맛있고요. 자자자자자, 우리 철세트 친구들. 남북씨! 남북씨 마지막으로 할 말. 야! 아니, 애야. 얘야. 아니, 맞서 싸워, 얘. 아니, 낚싯대로 쏘지 말고 칼로 때려야지. 칼로 때려! 때려야지! 아니 자식아. 낚싯대로 <laughs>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진짜 뉴비네. 어? 저 사람 철세트인데? 검이 할로윈 검이죠? 자, 저런 친구 잡아야 됩니다. 저런 친구 잡아가지고 내 검을 더 강화시켜야 돼. 일로 좀 와다오. 오, 뭔가 빙글빙글 도는 거 보니까 공포 효과를 받았네요. 야, 이거 검이 두...
정신 나간. 야, 잡아야 돼. 얘가 먹고 왔어. 야야야야, 그거 두고 가라. 그렇지, 이 자식아. 어? 너 어차피 죽을 거였잖아. 뭐 자결하는 척해. 야, 이 자식아. 그 두고 가야지. 아, 우와, 날카사다. 잠깐만, 재고레도 5개? 자, 안 그래도 모자 철모자였는데 풀세트 맞춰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이 뭐야 이거. 오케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금 많잖아. 날카5 바라도 만들어주고. 야, 나 지금 신이야. 이거 호박 다 파밍해. 인챈트 전승은 안 되는데 그냥 파밍하자. 나중에 깽판이라도 치게. 1등을 못하면 깽판, 그 귀신 돼가지고 깽판이라도 치게. 아유, 반갑습니다. 오, 쉣. 공포 뭔데? 방금 뭐 킥킥 이런 소리 났는데? 이게 공포 효과구나. 야, 갑옷이 없다. 호박이 스폰율이 너무 낮았나 보다. 갑옷이 없네. 아, 이거 부활하는 거 이거 잘 만들었는데. <laughs> 아, 아무도 이 갑옷을 못 먹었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제가 그 시참 인원이 굉장히 적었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만든 컨텐츠긴 한데 오늘 생각보다 뭐 한 70 몇 명? 50명 기준으로 만든 컨텐츠거든요? 다들 그 분배됐어 지금. 호박을 분배해서 먹어가지고 갑옷을 먹은 사람이 많이 없네. 아, 모자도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안되겠다. 여러분들, 제가 이 컨텐츠의 재미를 <laughs> 위해서 이 호박을 다 캔 다음에 제가 한번 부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귀신이 돼가지고 한번 깽판 쳐볼게요. 다들 검밖에 없죠 지금? 검이 만들기 제일 쉬우니까. 얘들아, 누가 바지만 좀 갖다 줄 수 없을까? 야, 이 자식아, 나는 호박 헌터야. 건드리지 마. 나 호박만 지금 호박 캘 거야. 나 지금 낭만 찾아가는 중이야. 우승? 나 그런 거 모르겠고 너희들을 우승 못 시키려고 지금 <laughs> 호박 캘 거야 나는. 건드리지 마라. 건들면 죽인다. 건들지 마. 아, 건들지 말라니까. <laughs> 안 건드렸음. 내가 건듦. <laughs> 사람을 잡으면 호박이 더 많이 나올까? 사람을 잡으면 호박이 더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언제 하나하나 다 캐고 있냐? 사람 잡으면 호박 나오는디? 갑자기 사람이 잡고 싶어지네? 죽여야겠다. 보이면 죽일게요. 4개만 더 있으면은 지금 낭만 있게 갑옷 만들 수 있거든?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만들어보자! 낭만 있으시잖아. 갑옷 만들어주고요. 상자 28개만 있으면 풀세트 가능합니다. 내 목표는 뭐다? 갑옷 풀세트 마지막까지 살아남아가지고 갑옷 풀세트 만든 다음에 하늘정원 먹고 이 할로윈 갑옷 풀세트로다가 부활해가지고 우승자 없게 만드는 거. 나 오늘 깽판 칠 거야. <laughs> 나 오늘 깽판 칠 거야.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야, 상자 구해, 상자 구해. 상자랜다. 호박 구해, 호박. 평범한 호박 농사꾼입니다. 때리지 말아주세요.
제발 내 완벽한 계획을 망치지 말아다오. 아, 진짜 씨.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자, 갑옷 풀세트는 맞췄습니다. 인챈트 테이블이 없거든요? 테이블 구하러 가야 돼 지금. 안 그러면은 그냥 생 그거 써야 돼, 생. 아, 사람 죽이면 인챈트 테이블 나오나? 야, 너 죽이면 인챈트 테이블 나오냐? 아, 나 아니 글쎄 내가 다른 사람 죽여서 인챈트 테이블 얻어야 된다니까? 아, 야, 테이블 얻어야 되는데? 오! 공포다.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Oh shit. Oh shit. 아, 인챈트 테이블이 필요한데. 잠깐만, 잠깐만. 제 바지 신발이 그거라 가지고 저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테이블 하나만 줘. 야! 인챈트 테이블 주면은 안 죽일게. 아, 걸렸다. 야, 씨, 잘 올라가네. 아, 뭐야? 아, 오, 블록이 없어. <laughs> 블록이 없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동굴에 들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자기, 아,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 싸우죠? 나이스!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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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마지막까지 살아야 돼. 내 완벽한 계획은 마지막까지 살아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그냥 죽이면 돼. 오! 난 깽판을 치러 왔다! 난 깽판을 치러 왔다, 이 자식아!
너 나 죽여봐. 자, 3초 뒤에 부활합니다. 응, 죽여봐. 응, 너 죽었어. <laughs> 난 깽판을 치러 왔다. 응, 아무나 이겨. 나 그냥 막 때릴 거야. 아! <laughs> 성불하셨습니다. 누가 이겼는지는 몰라. 나는 그냥 깽판을 치러 왔어. 니들 중에 아무나 이겨라. 나는 다 때릴 거 다 때렸다. <laughs> 들어가 볼까요? 누가 이겼는지? 오! <laughs> 야, 이 사람이 이겼군요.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귀신으로 부활합니다. 예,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보이죠? 예, 제가 이런 식으로 귀신으로 부활해서 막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아깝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딱 그냥 깽판 치고 갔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다. 그죠? 아, 모자밖에 없네. 자, 축하드리고요. 오늘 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관통!